매일 화장실 가고 싶다면 이것부터 드세요. 과학자들이 극찬한 음식의 정체. 식이섬유 안 챙기면 후회합니다. 대장암, 심장병, 변비까지. 건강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식이섬유는 필수 영양소는 아니지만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해요. 채소, 과일, 곡류, 해조류에 풍부하죠. 소화기 건강은 물론 콜레스테롤 흡수도 막아줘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도 식이섬유가 막아줘요. 수용성 식이섬유는 심장병 예방 효과 5등급, 대장암 예방 효과도 입증됐어요. 담즙산 농도를 낮춰 대장암 위험을 줄입니다. 대변이 장을 빠르게 통과하도록 도와 장 건강을 지켜줘요. 하루 1000kcal당 12g 정도 섭취가 좋아요. 식이섬유 많은 음식은 미역, 파래, 김, 표고버섯, 고사리, 깨, 콩. 단수분도 충분히 섭취해야 해요. 안 그러면 변이 딱딱해져서 오히려 변비가 생길 수 있어요. 소화 약한 노인과 어린이는 과다 섭취 주의하세요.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식이섬유로 시작해보세요.